안녕하세요. 오늘의 나눔은 선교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드리는 열 가지 조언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선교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선교가 내가 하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될 때 많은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선교에 나를 불러주셨다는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선교에 대해서 종합적인 공부를 하고 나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선교에 대한 종합적인 공부를 하는 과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카이로스나 또 Perspectives, 또 실제적인 선교 준비를 하는 Send Me 과정이란 또 것도 있습니다. 어, 이러한 준비를 하고 나갈 때에 어, 현지의 사역과 또 선교사로서의 삶을 잘 준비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교지에 도착하면은 어, 최소한 이 년 정도는 현지 언어에 집중하기를 권면드립니다. 물론 이 년 만에 선교지 언어가 다 어, 파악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계속해서 언어의 향상이 필요합니다. 그동안에 한 이 년까지는 현지에 있는 선교사님들의 모든 사역이나 그런 것에 대해서 쉽게 어, 평가하거나 정죄하는 그런 마음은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세, 네 번째로 이 사역 대상에 대해서 장기적인 목표를 갖기를 바랍니다. 선교지에 도착해서 또 사역을 이루고 또 마지막 언제 철수해야 되는지 그 마스터 플랜이 계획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물론 이렇게 계획을 세운다고 해서 그 계획대로 다 백 퍼센트 되지는 않겠지만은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어, 현지인들의 문화를 어, 세계관의 수준까지 이해하기 전까지는 섣불리 판단하는 것을 유보하시기 바랍니다. 어, 나의 가진 가치관과 나의 판단 기준으로 또 선교사 자문화 중심주의로 현지 문화를 판단하고자 할 때에 오판을 하게 되고 어, 성급한 판단을 하게 되고 결국은 어, 선교의 목적을 어, 이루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겸손히 현지 문화를 잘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독불장군식으로 나 혼자 선교를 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같이 어, 동역하는 선교사님들 팀, 팀이 되고 또 현지 동역자들과 또 팀이 되고 이렇게 팀 의식으로 사역하는 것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어, 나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현지 지도자를 키워내는 것, 그게 개인적인 선교사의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현지 지도자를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세워진다면 과감하게 그분이 하실 수 있도록 위임하고 또 그분을 통하여서 재생산이 계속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또 다른 사역지로 사역지 변경을 기도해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사로 불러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선교의 후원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시는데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동참시키는 일은 복된 일입니다. 그렇지만 선교사는 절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필요를 알리는 일에 겸손하지만 또 당당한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예수님 닮은 선교사가 되도록 하는 것이 모든 선교사의 최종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로서 날마다 자기 영성과 경건생활 관리 또 가정관리를 통해서 이것들이 잘 이루어져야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늘 처음처럼 예수님 닮은 선교사가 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로 선교는 나의 왕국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교가 잘 안 된다고 해서 좀 열매가 약하다고 해서 낙심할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나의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또 선교가 잘 되고 열매가 생긴다고 해서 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려고 그때에 은혜 주시고 부흥케 하시는 것인데 마치 내가 한 것인 양 그 영광을 가로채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선교의 삶과 또 선교적인 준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많은 일꾼들이 나오기를 바라고 이 모든 것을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